유튜브 하임. 안녕하세요. 자, 오늘 게임 파라노말 홍콩 뭐더라? 홍콩실록. 자, 파라노말 홍콩실록. 오늘 할 게임 파라노말 홍콩실록. 그래서 원래 이 게임을 안 하려고 했으나 제 방송에서 어떤 분이 십만 원 돈을 하면서 제발 이 게임을 해달라, 제발 이 게임을 해달라 해가지고 환불하라고 했으나 어쩔 수 없이 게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해!
Hello，歡迎嚟到逃出靈界點盂蘭節特別篇，我係嘉慧。
고!
今晚我佩佩同阿琪會分成三組，挑戰以最快嘅速度行完呢條猛鬼街。
음, 유튜버인가봐.
期間除咗要解決複雜嘅謎題，仲可能會遇到一啲超自然嘅事。
유튜버네.
好啦，我已經準備好晒，唔講咁多，快啲跟住嘉慧一齊。
음.
吓？又壞？
깜짝이야.
你仲用緊呢部機啊？咁我去搵線索先啦，等陣你嚟搵我啦。
어, 뭐야. 캐시와 함께 하십시오. 캐, 캐시가 없는데요? 캐시랑 같이 가라더니 캐시 어디 갔음? 어, 일단 분위기는 굉장히 공포스럽긴 해요. 어, C로 웅크리기. 어, 저기서 스위치가 있네. 자, 이걸로. 어, 깜짝이야!
睇下搵到啲咩？係下一關嘅鎖匙啊！嗯，快啲跟我嚟啦。
어, 뭐야? 뽀뽀. 어! 야, 어디가! 어디가, 캐시! 뭐야? 아, 집에 가면 안 돼? 어. 어, 씨발, 누구세요? 개새끼야! 진짜 가만 안 둬, 진짜로. 와봐, 씨발. 어, 뭐야. 조심스럽게 회전하세요. 조심스럽게 회전할 수, 존나 빨리 씨발 회전해야지, 아주 그냥.
경고.
<laughs>
악형곤복.
집에 가야겠다. 나 급한 일 있어가지고. 아, 씨발, 뭐야. 무서워. 아, 뭐야, 점점 가까워지는데? 무서워, 무서워. 아, 씨발, 뭐야. 어, 뭐야. 어, 너무. 자, 세상은 조용히 하세요! 세상은 음과 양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돌까지도 포함해서 세상의 모든 것들은 양, 영혼을 가지고 있다. 음과 양은 명확하게 구분하지 못할지어도 조용히 좀 하시라고요!
아, 이거. 어? 어, 이거. 이, 이 두 분은 왜 여기를 보고 계시지? 좀 무섭다, 되게. 문 언제 닫혔을까? 뭔가, 이거 퍼즐 게임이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음과 양, 아! 사과! 음과 양이 하나라도 깨지면 문제래요. 지금 여기에 보면은 사과가 없잖아요. 여기. 여기만. 아닌가? 어, 아닌가 봐요. 야, 개새끼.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나 깜짝 놀랐다! 아, 엄마! 야, 오바야, 오바야. 아, 나 진짜 깜짝이야. 아, 야, 너무 무서운데? 아, 나 이거 안경 벗어야겠다. 이거 안경 쓰고 있으면 안경 깨질 것 같아요. 얼굴 팍 때려가지고 안경 깨질 것 같아. 아, 아, 나 진짜 오줌 쌀 것 같은데 어떡하지? 캐시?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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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시, 야. 야, 캐시야, 나와봐. 나 같이. 야, 나, 나 진짜 급한 일 있어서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캐시야. 헉, 망치. 오케이. 이제 캐시 머리통 깔 수 있는 건가요? 쌉 가능이지. 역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무 판자, 나무 판자. 오케이. 발전기로 돌아가. 슉! 도망가, 도망가. 저 개년 저거. 아, 씨발, 무섭기도 해라. 진짜 뭐, 나, 아. 뭐 전화 소리 나는데? 나 오줌 쌀 것 같은데. 누구세요?
估唔到你仲未死。
어?
你係邊個？嘉慧佢。
聽住，佢而家唔係嘉慧，你一定要揾到嗰個阿婆嘅屋企。
어? 늙은 노파를 찾아야 된대. 노파의 집을 찾으십시오. 난 살으려면 늙은 노파의 집을 찾아야 되나봐. 오케이, 옷 낍니다. 어, 꼈다. 뭐야? 뭐야? 뭐임? 어, 오, 이렇게 맞춰야 되는구나. 아! 야, 뭐야, 뭐야, 나, 나, 나.
아니 씨발, 이걸 꼈더니 저기 괜찮으세요? 레오?
呢個係子軒。
레오 직원카드. 직원카드 이거 왜 이러냐? 숨는 곳이 있네. 하하, 씨발. 또 오줌 지리겠구만. 할머니!
入嚟啦，細路。
아, 이렇게 안심이 될 수가. 아, 진짜.
婆婆，呢度發生咩事啊？
진짜 뭐.
可唔可以幫下我？
後生仔，今日係七 月十四，鬼門關大開，你哋唔應 該 嚟呢度啊！
오늘 영혼의 문이 활짝 열린 칠월 십사일이래. 음, 여기 오면 안 됐었대.
嘉慧一旦正常返，我哋就會即刻走人噶啦。
도와줘.
咁就要睇你哋 嘅造化啦。
도와달라. 헉! 너희들의 운에 달려있대. 네? 그게 무슨...
你要趁佢喺 房嘅時候，將 道符貼喺大門度，無 論 佢講咩 嘢都好，都千祈唔好開門啊！
그녀가 방 안에 있는 동안 정문에 부적을 붙여놔야 하네. 음, 기억하게. 그녀가 무슨 말을 하든 절대 문을 열어서는 안 되네. 음. 자, 간다? 간다. 아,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거야? 아는 줄 알았는데. 오케이. 여기로 오는데요? 맞네.
快啲開門，開門，開門啊！
오케이.
我出去！
안 돼, 안 돼!
阿樂，咪玩啦！我知道係你，快啲開門俾我啦！
응? 뭐야? 헉, 무서워. 반성 좀 하고 있어, 이 나쁜. 어? 헉, 내가 가봐야 할 것 같다고? 아, 아니, 안 돼. 하, 아, 할머니! 아, 할머니, 어떡해요? 너무 좋아. 아, 씨발. 어떡하지? 헉! 야, 괜찮아?
嘉慧，你見點啊？
일어나.
醒下！
而家佢終於走 咗啦，
어, 깜짝이야, 할머니. 예?
放心啦，你朋友已經冇事。
아, 친구 괜찮아요? 아, 깜짝 놀랐네, 할머니. 일어나. 어, 됐다. 뭐야?
之後我同嘉慧就離開咗城寨，一直留喺office 做嘢。
응? 난 사 일 전에 캐시로부터 이상한 메시지를 받았다. 그 후로는 더 이상 그녀와 연락할 수 없었습니다.
就 咁過咗三個月。喺四日之前，我收到 嘉慧一張奇怪嘅message。
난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알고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야겠습니다. 뭐야, 누구세요?
想唔想搵返嘉慧啊？
어?
你到底邊 Q 個？
소리. 맞아, 넌 누구야?
<laughs> 乜咁冇記性啊？
어?
之前喺城寨，我仲救過你一命，就係你上次喺城寨用嚟拍嘢嗰部呢。
어? 맞지, 맞지, 맞지?
唔信啊？ 你就去搵 下之前影 錄嘅片，親眼睇下咯。
믿지 못하겠다면 가서 이전 비디오를 찾아봐. 네 모습을 잘 살펴봐.
나 구해준 줄 알았더니만.
又到咗逃出靈界點探靈時間。
저는 시래.
我係阿海，係傳聞中粵劇花旦分屍案嘅 現場。
어, 사라진 오페라 여배우의 집.
我而家就帶大家去參觀下。
함께 보시죠. 아, 이, 이거 저도 플레이하는 건가 봐요. 예. Oh my god, 행님들, 이것 좀 보세요. 행님들, 여기구나. 밖에 망치가 있던 것을 기억합니다. 어? 망... What the? What the? 어, 왜 이래! 왜 이래! 채팅창 왜 이래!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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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와, 더브 에반데? 밴 안 때렸나, 이걸? 아. 왜? 왜 그러세요, 진짜. 아, 나 왜? 아휴, 일할 게 남았던 것 같은데. 일을 좀 더 해야겠다. 오늘은 야근인가 보다.
嘉慧，嘉慧，等陣啊！
캐시! 헐. 뭐야, 여기 어떻게, 어떻게 여기로 왔지? 일단 망치로.
吓？
헉!
呢度咪係頭先阿海拍嘢嗰度？
캐, 캐시야. 러, 러시안 캐시야. 아, 존나 깜짝 놀라는 거 있을 것 같아. 아, 물소리가 피 소리네? 아, 나 진짜 못 가겠어. 나 오줌 싸. 헉, 여기 뭐야? 아니, 여기 뭐야? 아, 진짜 나 이거 진짜 뭐 나오면 나 진짜 나 바로 그냥 바지에다 똥 싸. 이번에 오줌도 아니야. 어, 야, 이건 안 놀랬어. 깜짝이야. 아, 어, 야, 이건 안 놀랬어. 다행이다. 잡히지 않아야 돼! 뛰어! 뛰어! 뭐야? 아!
야! 어?
頭先嗰隻。
어? 아오이 직원 카드. 이거 나 아니에요? 아오이가 누구지? 나 맞지? 아까 죽은 애? 아니, 아까 죽은 애는 레오였잖아, 이름. 기억 안 나?
阿海，阿海，激氣啊！
아, 시구나, 시! 나는 며칠이 지났는지도 기억나지 않는다.
我 已經唔記得今日係咩日子啦。
정신은 잊을 수 없어.
嗰隻嘢根本就唔似係現實會見到㗎。我走唔甩㗎啦，我堅持唔到落去 啊！
난 죽을 것이다. 할 수 없어. 난 지금 벗어나야 돼. 그리고선 자살했구나. 어, 그래, 어. 뭐야.
而家你信啦，係咪？
嗰部 D V 發生過咩事？
그래, 믿을 거야. 그래!
咁就要講到佢嘅前主人。
그것의 주인 때문이래.
如果你唔想好似阿海一樣 下場，都係 先諗辦法離開，去搵一道隱形嘅門。
시처럼 끝나고 싶지 않다면 여기서 나갈 방법부터 찾아야 된대. 너 누군데 나 도와주는 거야?
咁嘉慧喺邊啊？喂喂！
걱정하지 마. 근데 누구의 발자국이지? 어, 뭐야. 우와! 오, 이쁘다. 멋있다. 아! 씨발, 이쁘다 그러니까 바로 도망가는 거 봐봐. 아, 어디에 그녀가 오고 있어? 아, 그냥 오고 있네. 아! 아! 잠깐만! 똑같은 곳으로 가는데, 얘? 얘 왜 자꾸 똑같은 곳으로 가지? 아? 오케이! 완료! 나이스! 가자! 우리 캐시 찾으러 갑시다. 어? 불탔네, 얘도. 이게 이제 그 주인공인가봐. 그 캐시? 캐, 캐시? 캐시 너 아니니?
十七
캐, 캐시야?
人會薄命花，猜邊洛 陽家，落拓廣州永司馬。
너 그러, 그러지 마. 캐, 캐시야? 너무 어둡다. 어? 뭐야?
어? 에? 어? 나왔다! 캐시는? 캐시? 진짜 기쁘다. 아, 누구 서 있잖아요! 내가 진짜, 씨, 누구세요? 아, 진짜, 씨, 왜 그러고 계시는 거예요? 나 이렇게 등으로 갈 거야. 이렇게 본다, 나 이렇게. 싫어! 무서워서 못 보겠어.